안녕하세요. 중고지게차 전문 판매점 국일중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니찌유사의 일 점 오 톤 칠십오 시리즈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네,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도장이 되어 있고요. 이제 일 점 오 톤의 이 단 마스트고요. 기본형 장비입니다. 삼 미터까지 올라가고 이천십사 년에 제조된 중고지게차입니다. 배터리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네, 우리는 배터리가 이제 세척하여서 출고를 해야 되는데 세척하기 전에 모습이기 때문에 어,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준 전압 사십팔 볼트 잘 나오고요. 아, 부하 전압을 줬을 때 사십 볼트까지 강화되는 모습입니다. 뭐 충전이 안 돼 있는 것도 있지만 보통 사십일, 이 등, 일, 이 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면 비등급이라고 측정하면 되겠습니다. 사용시간은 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, 보통 평균적으로 세 시간 정도, 어, 사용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 배터리입니다. 자, 핸들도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요. 네, 왼쪽 오른쪽 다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사이드 브레이크도 아주 잘 체결되고 있고요. 자, 일본에서 수입하고 또 수리하고 그 다음 판매하는 장비인데요. 앞뒤 타이어는 신품으로 다 교체를 했기 때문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여지고요. 가동시간 또한 천사백육십일 시간입니다. 임대되어 있던 장비랑 직수입 후 바로 출고되는 장비가 시세 차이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시세 차이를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아래 댓글로 문의 주시면은 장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